반갑습니다 여러분, 빈스입니다. 오늘은 전설의 록맨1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록맨1 때는 이제 보스가 6개네요. 아니, 2부터 이제 8명으로 이제 딱 정해진 거지? 아, 근데 록맨 1은 진짜 안 해본 것 같아. 기억이 없어요. 야, 매섭다. 뭐지 이거? 뭐죠 저거? 뭐지 이거 근데? 뭔지 모르겠네요 이거. 일단 먹긴 하는데 기술 채우는 건가? 잘 모르겠지만. 아, 되게 잘 주주네요. 뭐지? 아, 이거 에너지인가 보다. 아야, 뭐야 이거 일로 날라? 에너지 더럽게 안 주네요. 그리고 왜 이렇게 몬스터가 없어? 오오오. 예, 큰 거다. 나이스. 확실히 록맨 1은 2랑 되게 되게 느낌이 비슷하네요. 순서를 꼬아서 2부터 먼저 해가지고. 오, 느려. 왜 이렇게 어려운 느낌이 안 나는데 아직은? 보스가 어렵나? 특이하게 그리고 점수가 있네요.
어? 방금 저게 기술 채우는 건가? 그럼 이건 뭐야 도대체? 이거 먹는다고 포인트가 오르는 것도 아니고. 일단 스테이지 자체는 어려운 게 아닌 것 같아요. 좀 길긴 하다 근데. 이거 오른쪽으로 떨어져도 되나? 아, 떨어졌으면 죽었겠구나. 설마 저 오른쪽으로 갈 수 있는 거 아니죠? 뭐 숨겨진 게 있다거나. 아야, 왜 올라와? 여태 못 올라오다가 그럼 못 올라온 척을 한 건가? 설마? 뭐죠 이거? 아, 보스가 아직 아니야? 오우씨. 특이하네요, one은. 보스가 아직 아니었다니. 확실히 내가 one은 안 해본 것 같아. 어렸을 때 안 해본 것 같아요. 어우씨. 뭐야, 얘 한 대 맞으니까 밀려나는 거야? 야, 너네. 아, 나이스. 보스가 좀 약하네요? 뭐야? 뭐야? 저 맞았어요? 마지막에? 아, 이게 얘가 죽는다고 해서 그 날라온 미사일 자체가 사라지진 않나 보네? 내가 사라진다고 착각을 했나봐요. 원래 다른 버전에서는 사라지지 않나? 이거 맞으면서도 깨겠어. 아까 내가 피가 없으니까 열심히 피했는데. 오, 마지막 발악. 보스가 되게 쉽네요. 얘만 이런 건지 아니면 전체적으로 다 이런 건지를 모르겠네. 아, 단순히 점수였어?